다음 달에 또 사야겠는데?
한 턴 두고 봐야 되지 않을까? 다음번에도 이렇게 잘 먹을지는 모르는 거라.
그치?
연달아 사주면 또 안 먹기도 하고.
제티? 다시 제티로 가야 되나?
뭐 물어보고.
너무 쉽게 가지시네. 아이고. 됐다. 어.
너무 많은가? 헐. 마요네즈. 쥐어짜. 여기다 또 뭘 넣어야 돼? 뭔가 심심한데?
아빠 책상 진짜 좋은 것 같아 근데. Lady, lady, follow like, super like oh. 막 고양이가 갑자기 인간이 됐어.
갑자기. 오잉?
냠냠.
둘 다 앞발이었구나.
Yummy yummy yummy.
응. 가야겠다.
음.
안 되겠다. 생태계라는 것이 이제 천적이 있어야 이제.
천적?
응, 진짜.
안 돼! 쫓아가는데?
어, 뭐야, 쟤, 어, 쟤 왜 저래, 어.
<laughs> 그러게.
이런 정도면 됐지.
이거 김치 안 넣어도 되나?
김치 좀 넣어야 되지 않을까?
수민아, 김치도. 어, 어.
음, 소리가.
지글지글지글.
아주 그냥 빙수를 사드리겠습니다.
오! 응, 네가 먹고 싶은 거 아니야?
아닙니다. 무슨, 무슨 소리.
그럼 다 같이 사주는 거야?
먼저 구매해?
<gasps> 얘 좀 봐. 오레오를 산대.
음.
오레오, 오레오 먼 설빙. 이거 너무 비싸지 않아요?
그런가요?
좀 싼 거 사도 돼요.
생, 생축하우.
음.
나는 원래 그냥 얼굴 살 없어.
<laughs>
여기가 여기가
얘가
나이가 있으니까
저라면은 얘가 처음에
그냥 몸이 건강하면 되리라. 아직까지 뭐 없으니까 저라도 좀.
아저님.